자, 47번 문제 봅시다. 자, 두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자, 지금 얘가 꼭지각의 이등분선 이번엔 아니네. 한 밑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어. 그래서 교차점을 D를 잡았고, 자, 꼭지각 36도, 삥C가 8cm일 때, 자, 길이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AD의 길이 구하래. 오케이, 알았어. 자, 이거의 길이를 우리가 X라 잡자라는 거야. Step by step 천천히 가보자. 자, 일단 꼭지각이 등장했기 때문에 어떻게 각비나 각시는 구할 수가 있겠죠. 이해 갔습니까? 어떻게 구한다? 180도에서 꼭지각을 빼고 나누기 2를 때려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얘가 150, 148도니까 74도 나오겠네. 보자. 150, 144도, 72도 나오네. 72도. 이렇게 나오겠네. 자, 얘가 72도인데 지금 얘는 2등분 했으니까 그럼 이 각 나오죠. 이 각 몇 도 됩니까? 36도. 알았어, 그래. 근데 이 각도 몇 도야? 36도. 자, 친구들, 기하는 데코야. 데코레이션이야. 다꾸야. 다이어리 꾸미기야. 이거는 무조건 꾸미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입을 최대한 많이 해서 뭐가 되냐면 정보를 최대한 이 뭐죠? 도형에 많이 뿌려놔야 돼. 이렇게 뿌려놓으니까 게임이 끝나버렸잖아. 골 때리는 거야. 지금 일단은 뭐가 나왔냐면 지금 여기에서 얘가 36도고 얘가 36도니까 맞죠? 삼각형 ABD가 이등변 삼각형인 게 떠버렸단 말이야. 이까지 이해갔습니까? 얘가 X면 얘도 뭐가 되겠다? X가 되겠다라는 거야. 납득 갑니까? 자, 그럼 다시 데코레이션 꾸민다. 각비나 각시가 72도니까 얘도 몇 도야? 72도라고 얘들아. 근데 여기에서 봐. 36도, 72도 많이 풀었으면 이게 바로 보일 건데 안 보이면 이 각을 한번 구하려고 노력을 해봐라는 거야. 가만히 쳐보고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뭘 구하라고 자꾸 꾸미려고 노력해란 말이야. 정보를 최대한 박으라고. 지금 180도에서 뭘 빼면 됩니까? 36도와 72도를 더한 거를 맞지? 얘와 얘를 더한 거를 빼면 이 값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이래 되면 뭐 나오는 거야? 각 뭐 나오죠? BDC 나오지. 22가 얼만데? 해보면 72도 나와. 헐랭 72도 끝났잖아. 왜요? 양끝각이잖아 지금. 삼각형 이제 뭘 보냐면 포커스를 이 삼각형에 우리가 맞춰보자는 얘기야. 이 삼각형에 봤을 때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납득가죠 친구들? BCD가 이등변인데 그러면 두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결국에 X값이 8이 되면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몇 번? 1번이 답이 되겠네.